1. 일제강점기 출생자 김철원 만 91세, 김금옥 만 86세. 2. 대한민국 출생자 김만기 만 66세, 김종숙 만 64세, 최홍남 만 64세, 김명기 만 63세, 유경희 만 60세, 김경자 만 60세, 김성기 만 57세, 주희경 만 55세, 김선기 만 54세, 박주영 만 51세, 유순필 만 47세, 김미진 만 38세, 김성집 만 36세, 최병준 만 35세, 최병찬 만 33세, 김창민 만 32세, 김빛나 만 31세, 김하람 만 29세, 김한솔 만 27세, 김지수 만 23세, 김현준 만 17세, 김성민 만 14세.